안녕, 난 말하는 코끼리야. 넌 누구야?
안녕. 나는 21살 대학생 추가연이야. 반가워.
안녕, 난 심효진이라고 해.
나는 임연서고 교육공학과 새내기야.
금쪽이는 왜 여기에 오게 된 거야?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어. 왠지 언젠가 와볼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동아리에서 같이 언니들이랑 콘텐츠 쪽에 관심이 있어서 공모전에 신청하게 됐어.
엄청 대단하고 엄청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왔어.
금쪽이가 기획한 내용 짧게 소개 가능해?
응, 밤샘 축제.
경일몽 한여름의 윷놀이라는 축제야.
경신수야라는 엄청 옛날의 밤샘 축제를 윷놀이라는 게임이랑 결합해서 되게 재밌게 기획을 했어. 너 궁금하지?
우와, 그럼 금쪽이는 밤샘도 잘해?
<laughs> 우리 과는 다 밤샘 전문이야.
응, 엄청 잘해. 근데 요즘은 잘 안 해. 좀 수명을 땡겨먹는 기분이라서.
밤, 밤샘? <laughs> 오늘도 하다 왔어. 3시간 잤나?
금쪽이의 목표는 뭔지 말해줄 수 있어?
우리 목표는 당연히 대상.
반드시 그냥 돌아가지는 않겠다. 양손 가득 상금과 경험을 가득 안고 나갈 거야.
이거는 농담이고 <laughs> 대상보다도 나는 다 같이 열심히 기획한 거니까 우리 진짜 좋은 결과물을 한번 다 같이 만들어 보고 싶어.
아자아자 화이팅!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영상 편지로 남겨볼래?
언니들이 여태까지 이렇게 부족한 저를 잘 이끌어줘서 본선에까지 진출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남은 것도 열심히 화이팅해서 잘 끝내봅시다. 화이팅!
얘들아, 우리 부셔버리자.
여러분, 저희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돌아갈 수 없잖아요? 계획서 쓸 때 밤샘 했던 것처럼 악착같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화이팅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사랑해요.
멘토님, 우리 열심히 할게요. 사랑해요.